자, 무한 jerking 갑니다. 처음은 캐스팅 아니에요. 안녕. 여러분.
김종희님이 형님 우럭낚시 가시게요.
우럭 낚시요? 우럭 낚시 삼치 잡을 건데. 삼치 잡고 싶어요, 저.
Wanna think about the world before you. Tunnel vision, I only know you. Lying in my arms, like I won the lottery. Wonder if you ever get lightheaded at the thought of me, right? You feel so right. Insomnia, you're keeping me shy down. Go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round. You're lightning, baby, don't you let me.
에이씨. 아, 나 진짜. 아, 뭐야. 왜 여기 붙고 지랄. 자, 카드채비가 만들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거 사다가 던지시면 됩니다. 이 낚시방에 다 팔아요. 삼 단 가지채비에서 루어용. 메탈도 지금 은색으로 달았고요.
꼬마크루님이 안 나와.
아이, 그러게요. 안 나와. 꼬마, 꼬마크루님 입이 짧네?
노승윤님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제 약간 안쪽으로 캐스팅. 입 벌리고 저 쳐다보고 계시.
까르보님이 래퍼 강진이 잘하고 있어 간만에 들어왔어.
아, 감사합니다. 랩. 네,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소. 응, 밑걸렸어. 아, 짜증나. 이 자리. 아, 이렇게 되면 타...
찰리 김님이 한 시간 정도는 걸어놓으세요.
아, 한 시간 정도요. 기름이 지금이라도 옮기고 싶긴 한데,
스레빠님이 바비님 새만금에서 뵈어 키키키키윽.
뭐 그때는 뭐
꽝꽝꽝님이 화이팅하세요.
그때는 뭐 갈치 다 빠지고 삼치만 보고. 히트! 자, 간만에 히트! 아, 삼치 있네요. 아, 짜증나. 씨. 빠졌어요. 제대로 걸리지 않아서. 아, 제대로 꼬셨는데. 여기 있다고 그랬죠. 아까 그 쇼파이트 난 놈이 물었어요. 자, 이거 어시스트 훅 달아줄게. 어시가 없으니까 이중 안전고리가 빠지니까 안 되겠어. 무녀항, 이렇게 무녀 선착장.
회장한님님이 여수, 와.
에이, 아버지 계셔가지고 담배를 맘대로 못 피네. 야이씨! 아, 나 갈매기 잡았어. 짜증나. 미치겠네. 돌, 돌아버리고 환장하고 팔짝 뛰겠네 진짜. 여러분, 저 갈매기 일수요. 나 돌겠다, 니 때문에. 이거 봐요. 지 종족 해친다고. 아, 아, 해치지 않아요. 미치겠네. 야!
회장한님님이 헐.
아이씨.
그랬지요님이 갈매기 동절.
야, 야, 가만히 있어봐. 야, 야, 가만히 있으라고. 아빠 이거 좀, 제 물거든요.
회장한님님이 갈매기도 잡을 수 있네 헉 키키키키.
야, 야, 가만히, 가만히. 내 원줄, 새끼야. 가만히 있어. 나 물지 마라. 어, 알았어.
그랬지요님이 갈매기 고기가 맛나대요.
아이씨.
내가 풀어줄게. 아, 이거 다치, 다친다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형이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날개 축지를 잡아.
예? 예.
닭, 닭 새끼 잡는 것처럼
날개 뜯기.
애맘냐님이 다 잡아지긴.
진짜.
날개를 딱 접어가지고
예. 잠깐만.
여기를 이렇게 잡으라고. 이렇게 날개.
회장한님님이
이렇게?
어, 날개를 날개 축지만
키키키키키키키키요.
이렇게?
어 이렇게 딱 완전히 딱 잡아가지고 닭 잡는 것처럼.
예. 아, 진짜 이쁘게 생겼다, 얘.
제일 순한 애게는 얼른 여기서 물, 물 찍힌다.
예. 이쁘죠? 엄청 이쁘죠? 내가 풀어줄게. 위에 왜, 왜, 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어.
얘는 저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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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예. 이제 물기 시작하네.
회장한님님이 가만히 있네 키키키키키요.
가만히 있어.
서프로원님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씨. 네 발 물었다. 나 환장하네. 피나야, 지금. 갈매기가 <laughs> 찢어놨어. 야, 고양아, 이거 먹을래? <laughs> 가, 가만히 알았어. 가, 아이씨. 진정해. 앉아. 아이씨, 어떻게 맨 거야. 야, 그거. 잠 일로와. 춥지? 자, 제 애완용 새예요. 미치겠네. 자, 이쁘죠? 얘 물어.
지훈짱님이 갈마고 대가리 잡고 빼면 돼요 키읔.
아빠, 이거 좀.
회장한님님이 순하게 있네 키키윽.
얘 물었어요. 가만히 있어. 나 지금 아빠 이거 줄 끊는 거 있으세요? 이거 좀 끊어주시면은.
해장한님님이 헉.
아, 성걸 진짜 더럽네. 지금 찢어졌어요, 저. 아, <laughs> 이 새끼야.
어디 그냥
이거, 이거 줄이야. 놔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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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다 풀어줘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 썩.
해장한님님이 으악헐헐.
잘려, 다리.
쪼, 예, 쪼여지면서 맞죠? 가만히 있어. 이렇게 잡으라고요?
그래.
아, 이렇게. 아, 아, 새끼야. <laughs> 아, 알았어. 미안해. 아, 아, 아프다.
백제 버스기사님이 갈매기 히트했네요.
아, 아프다.
해장한님님이 항상 파란에 키키키키키윽.
미치겠네, 이 새끼. 가만히 있어. 너, 너 때문에 일 호 합사 다 날라갔고. 아, 가만히 있어. 아, 진짜.
해장한님님이 지깅님 손이 위험하다.
다 풀었어요, 지금.
백제 버스기사님이 갈매기 화가 많이 난 듯.
자, 가만히 있어요. 어, 다, 팔 모으고, 인사하고 이제, 아, 가만히 인사하고 날라가. 자, 잘 살고. 아프, 야, 야, 빡친, 아니, 알았어, 알았어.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알았어. 자, 날려 보내줄게요. 아하, 나 진짜. 자, 잘 살아. 자, 날라가라. 다 끄, 다 엉, 엉킨 거 다 풀어줬어요.
해장한님님이 키키키윽. 해장한님님이 잘가.
내 합사 다 어디 갔냐?
내맘냐님이 완전 다잡아지깅 실체를 보여주네요.
미치고 완전 팔자. 이걸로 감을게요. 아, 갈매기 때문에 멘탈 나가버리네. 잘 잡다가. 이제 갈매기가 고기 잡는 걸 방해하시네.